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굴이 좀 부었나? 저는 지금 학원 가는 중이고요. 어, 여기 시간으로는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학원까지 가는 게 한 시간 걸려가지고 지금 나와야 돼요. 그리고 오늘은 또 처음 가보는 길이라서 일찍 일찍 나왔습니다. 버스 타는 데가 기억이 안 나네. 아, 저 있다.
Next stop, thirty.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마트에서 장 볼 거 다 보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버스가 완전 십오 분 뒤에 오는 거예요. 근데 걷는 것도 십오 분 걸려서 지금 걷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추워요. 여기는 이상한 게 너무 추운데 사람들이 막 반바지 입고 엄청 춥게 입거든요. 근데 제가 경량조끼랑 그냥 경량 패딩이랑 지금 이거 하나 세 개 껴입는데도 전 되게 추웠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기 사람들은 무슨 부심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너무 추워. 여기는 지금 자전거 도로랑 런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날씨에도 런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와, 나 추워서 얼굴이. 제가 잠을 요즘 못 자가지고 지금 시차 적응하려고 열 시까지는 버텨야 되거든요. 다크서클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열심히 걸어서 숙소에 가볼게요. 백십 볼트여가지고 여기다 꽂아서 해야 돼. 이거는 면세점에서 산 건데 엘립스라고 헤어 에센스예요. 근데 이제 이게 여행용으로 에센스를 들고 다닐 수 있게 편하게 캡슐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를 괜찮다고 해서 사봤어요. 이거가 몇 개가 들어있지? 한 그냥 요 정도 엄-, 좀 많이 들어있거든요. 한 삼십 개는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만 얼마에 샀어요. 좀 저렴해가지고 샀던 것 같아요. 딱 그냥 일회용으로 쓸 수 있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렇게 따면은 이런 모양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가 손으로 안 따지고 그냥 꼭 가위로 잘라야 돼요. 그래서 이거 가위로 자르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걸 자르면은 이 꼭지가 어디로 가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약간 됐다. 지금 시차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너무 피곤하거든요. 너무 피곤한데 여기 또 방이 너무 드라이해가지고 눈이 너무 아프고 막 코 한 번 만졌는데 막 피 나오고 너무 헐어가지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이거는 제 수업 교재인데 이게 새 거가 아니에요. 왜냐면 유학생들이 다 짧게 짧게 다녀가지고 보증금 내고 이거 책을 빌려서 이제 수업만 할 때 쓰고 나중에 반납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도시락을 싸야 돼가지고 지금 장을 맨날 장을 좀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 물가가 너무 비싸요. 진짜 무슨 양배추를 무게로 달아서 하는데 양배추 그냥 요만, 요만한 크기가 거의 진짜 오, 육천 원이었나? 그래가지고 진짜 뭐 몇 개 안 샀는데 막 이, 삼만 원 나와가지고 충격을 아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대에서만 쓸 거는 화장대를 놓고 해야겠어요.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제 공부 복습 좀 하고 다이어리도 쓰고 영상도 이제 편집하려고요. 다리가 시려가지고 이거 수면 양말 같은 거 사왔거든요. 되게 도톰한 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삭스 A라는 건데 되게 촉촉해요. 아, 촉촉하대. 뽀송뽀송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신고 하면 따뜻해져가지고 좀 이제 몸이 나른나른해지더라고요. 이게 히터긴 한데 뭐랄까 되게 건조만 해가지고 따뜻하기도 하면서도 뭔가 공기가 좀 추워요. 그래서 양말은 꼭 신어줘야 합니다.
여기가 이뻐요, 근데. 그러게. 저쪽이 아까 더 이쁜 데 있는데. 그러네.
여기 진짜 자전거 타고. 우와.
우와.
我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 너무 지쳤어요. 저 시내에서 이거 산다고 돌아다녔는데 구글 지도를 잘 못 봐가지고 버스 스탑이 어디 있는지를 엄청 헤맸습니다. 제가 오늘 이걸 사왔거든요. 가열식 가습기예요. 룸이 너무 드라이해가지고 이거를 좀 해줘야 습기가 많이 발생한다고 해서 이걸 좀 한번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되게 크네요. 이만해요. 그냥 박스만함. 이거를 키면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그다음에 투. 음. 어떻게 하지? 음? 음. 돌렸더니 이게 빠집니다. 플레이. 이게 뭐지? 패드? 리필 패드? 이렇게 물을 받아왔고 이제 이거를 넣고 코드에 꽂아서 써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됐고요. 넣었는데 불이 켜졌는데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갑자기 되고 있습니다. 오, 수증기.